자네들 모두 이리 와서 얘기를 들어보게. 해와 달은 같은 주기를 반복하고 1년에 정해진 주기가 돌아오지. 1월에는 입춘과 우수가 있다네. 농사를 대비해 밭을 갈고 설날에는 마을 사람들 다 같이 모여 떡국을 먹으며 즐겁게 보내지. 2월이 되면 낮에는 약초를 캐고 저녁에는 동물들을 돌보니 이게 행복 아니겠나. 3월에는 봄꽃이 만개해 기분이 상쾌하니 힘을 내어 물길을 내고 씨앗을 심어 농사를 준비하니 이보다 뿌듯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 아, 벌들을 보니 임금과 신하의 도리가 떠오르는구나. 물고기도 잡고 모를 심으니 올해 농사도 필히 풍년일세. 5월엔 문 앞에 터를 닦고 보리밭 터를 닦아 보리타작 하오리라. 땀 흘려 흙 젖고 숨막히며 맥 빠질 때 아! 때마침 새참이 오는 게 신기하지 아니한가. 7월엔 곡식이 다 익어가는 계절이지만 마음을 놓을 수가 없다네. 또 벌초를 하는 것도 잊으면 안 된다네. 8월엔 옷감을 염색하고 시장에서 옷도 사고 추수도 할 때라네. 9월엔 마을 사람들끼리 한데 모여 같이 고생한 만큼 즐기고 수확한 작물들은 창고에 쌓아두지. 10월엔 추워지기 시작하여 나뭇잎 떨어지고 휑해진 밭에선 배추와 무 뽑아 김장도 하곤 한다네. 11월엔 첫눈이 내려 아이들은 신나하고 어른들은 집에서 다시 봄날을 기다린다네. 바람 불고 서리치고 눈 오고 얼음 어는 12월엔 새해를 준비하며 한복을 입고 시장에 가 겨울에 필요한 물건들을 구매해 가족들과 남은 2년을 보내지. 자자, 이제 다른 생각들 말고 농사에 전념하시오.